앙톡 채팅앱 성매매 사건에서 검찰의 약식 기소와 정식 기소의 차이는 무엇인가요? 약식 기소는 주로 벌금형이 예상되는 비교적 경미한 사안에서 서면 심리만으로 법원이 형을 선고하는 절차로 피의자는 재판정에 직접 출석하지 않아도 되는 장점이 있지만 판결 결과에 불복하면 정식 재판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반면 정식 기소는 사건의 중대성이 크거나 징역형 등 중형이 선고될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될 때 적용되며 피고인은 반드시 공판에 출석해 방어권을 행사해야 합니다. 성매매 사건의 경우 초범이고 경위가 단순하면 약식 기소 가능성이 있으나 미성년자가 관련되었거나 정황이 중대하면 정식 기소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피의자는 어떤 절차로 진행될지를 미리 예측하고 이에 맞는 방어 전략을 마련해야 하며 변호사 조력을 통해 사건 경중을 정확히 평가받고 정상 참작 사유를 충분히 제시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를 통해 불필요한 정식 재판으로 확대되는 위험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